이제 내가 그거 좀 얼마 주고 산다 그래. 그럼 이제 화들짝 놀라가지고 내가 그거 싸게 산 다음에 비싸게 팔면 쾌감 지리지.
메이.
지금 이 등이래 지금 이 등.
어 그래?
어. 일단은 빌드가 이영호 마인드로 십오 컴 했네.
어 십오 컴 했네.
십오 컴?
아, 난 십오 컴이 있는데 좋단 마인드.
그러니까 이것도 그거야. 십오 컴도 이영호만 해.
맞아. 안 해. 아무도 안 해 이거.
음.
그러고서 맨날 저그전 bionic하고 지고 어렵다 그래.
음.
십오 컴 하라고.
아, 넌 십오 컴이 짱이란 마인드?
어, 난 십오 컴이 좋단 마인드.
그러니까 테란들이
삼서플 안 지어서 그런가?
응.
아니 일단 좀 째지는 게 다르잖아.
음.
그리고 그러니까 근데 이제 사, 그러니까 근데 십바락 해가지고 원마린을 찌르는데 그게 의미가 없어.
그러니까 삼서, 그러니까 그게 삼서플 안 지어서 그런 거야.
근데 내가 생각할 때 사실 이제 너무 익숙해가지고 저그가.
어.
그치. 그러니까 저거는 그러니까 그거야.
응.
그러니까 다른 테란들은 어떻게든 상대랑 같이 가난해진단 마인드인데
맞아 맞아 맞아.
음.
이영호는 이제 같이 부유하게 하겠단 마인드인 거야.
어.
이런 느낌.
아, 같이 부여하다.
근데 입막도 했으니까 부유해도 마린 안 찍어도 부유하니 부유한 게 좋긴 좋단 마 좋조시란 마인드라서.
아.
아, 일꾼도 한 마리 더 나가는데 십오 컴 했는데 앞마리 다섯 마리면 이거 잘못된 거야.
원래 원래 네 말이야?
오.
음, 어, 그러니까 이게 한, 일꾼 한 마리 서치 안 나가고 다섯 마리가 붙어야 돼 마당에. 그러니까 지금 여섯 마리
음.
아.
나간 거잖아. 그럼 여섯 마리 마당으로. 이거 이러면 이러면 안 돼.
아, 근데 훈수, 훈, 훈수 좆대네?
어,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어? 이러면 최적화 안 돼.
<laughs> 아, 훈수 좆대네.
혼수. 아 이거
어, 어,
어, 어, 어.
어 뭐야 어?
잠깐만, 잠깐만. 아, 홀드, 아, 뭐야.
오히려 아 반응이 없어.
아, 근데 반응, 와.
아.
아,
테란 반응 너무 아쉬운데?
근데 확실히 제이디랑 하니까 긴장한다.
그러니까 홀드 시켰으면 저거 ling 두 개 먹고 앞, 앞바까지 가는데.
아니 저거 이거 보여주는 것도 커 이런
음.
아, 투배, 투배 아까?
것도.
봐봐, 봐봐. 본진에 이제 아홉 마리 붙었잖아.
어. 에. 어, 어, 그러네.
음. 아홉 마리부터 저거 잘 붙여야 돼.
아, 그니까, 아, 그니까 본진 거 최적화하고. 아, 약간 토스 더블 렉이랑 비슷한 그런 느낌.
음. 음.
그러니까 저게 원래 서치를 안 나갔으면은 그게 맞는 건데 아 나가가지고
음, 음, 음. 음. 음.
뭔가 느린데 반응이?
음. 제동형이 이겼다, 이거는.
저그는 안삼인가? 아 제동형 안삼 하나 봐?
안삼인가 보다. 안삼이네. 응? 아닌데? hatchery 왜 안 지어? 뭐야?
투에스로 하는, 하는 것 같은데?
아니 투에스로 할 수가 없는데 hatchery 지금 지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hatchery는 원래 늘어나는 건데 왜 안 짓지?
링을 더 찍어서, 어, 잠깐, 뮤탈 찍었는데, 지금?
아니 저그는 아니야 안 찍었어 아직 뮤탈.
아직이야?
어?
어?
뭐야 이거?
이걸 어떻게 이겨?
제이디 뭐해?
여기서 sunken이면 못 이기잖아.
어, 아니 테란이 좋은데?
어 근데 왜 hatchery 안 지었지?
이러면? 이게 그러니까 투바락 봐가지고 빠른 악한 줄 알았나봐. 그래가지고 육 메타 찍으면서 sunken으로 막을라 했나 보네.
아.
제동이 형 생각은.
아, 근데 이런 거 테란한테 당해주는데?
빠벨.
아 이건 상관없어.
빠벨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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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이건 의미 없어. 이건 의미 없어.
적절해. 어 근데 제동이 형이 잘한 것 같기도 하고 이거 보니까.
아 근데 나는 그 이게 문제가 hatchery를 안 지었는데?
맞아. 어 잠깐만. 오.
아니.
어, 근데 약간
아 근데 이러면 너무 이런 뮤탈 근데 막히면 너무 그거 아니야?
뮤탈 쇼부가 됐지?
어.
뮤탈 쇼부가 됐는데 이거는? 운영 안 되는데? 스위시면? 근데 엠베 좀 늦춰주고 있긴 하다.
어, 그래도 에스씨비 하나?
와, 아, 까비.
어, 뭐야, 저게 안 죽었네.
아. 아니 근데 뮤탈
근데 뮤탈 이미 떴는데?
어 터렛이 왜 안 박혀?
엠베가 조금 방금 견제당해가지고 늦어졌네.
아.
어, 근데 털겠다. 앞마당 지금 다 박아야 되는데, 세 개.
앞마당에 기다려야 돼. 테란은 앞마당에서
근데 이게
앞마당 세 개 박아야 되는데,
이거.
개, 개 털어야 돼, 근데.
아에. 개털 것 같은데, 근데?
해처리, 해처리가 없어가지고.
추가적으로 쓰리가스를 먹겠다라는 생각 같습니다.
아, 근데 뚝딱이잖아.
어 터렛 좀 빨리 지어지긴 해.
아, 뭘 뚝딱이야. 좀 징징 좀 그만 좀.
<laughs>
와.
아 근데
지 셔, 지 셔틀 리버 쓸 때는 뚝딱이라고 징징대면서 뮤탈은 또 징징 안 되네?
<laughs>
아, 뚝딱 맞다, 형. 그거 생각해.
아 빨리 지어지긴 해.
아, 털에 존나 빨리 져지긴 해. 아, 진짜 그건
어, 빨리 지어지긴 해.
그러니까 뚝딱이라니까?
맞아. 아. 아, 근데 많이, 말, 마린 많이 잡았는데?
근데 많이 털었는데?
어, 근데 조금 털긴 했어, 털긴 했어.
어 많이 털었는데 이 정도면?
근데 더 털긴 해야 되잖아, 그치?
어, 아, 근데 뭔가 끝낼 각이 보인다. 뭔가 끝낼 수 있을 것 같다, 뭔가.
어, 끝낼 것 같긴.
음.
여기도 너무 허술한데? 터렛 하나인데, 지금?
어, 이거 깨면 끝나. 이거 터렛 깨면 끝나.
깼다, 깼다, 깼다. 끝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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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끝났다.
아, 아! 어, 근데
근데 못
아니, 아니, 저거, 저거는
터지면?
고친다.
깨질 것 같은데?
못 고치면, 못 고치면, 못 고치면?
깨질 것 같은데?
아 긴장했어. 못 고쳐.
아, 터졌다. 끝났다, 끝났다, 이거.
이미 긴장했어. 제동이 형이랑 해가지고 내가
아, 긴장했네.
긴장 많이 했어, 지금.
볼 때. 어 많이 했네 긴장을.
스캔 한번 뿌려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이거?
근데 이게 적어도 피가 없어서 쉽지 않은 듯?
뿌리네.
근데 이거 저그 더 털어야 돼. 저거 멀티 엄청 느리잖아. 더 해야 돼.
근데 테란도 에스씨비가 어 에스씨비 잘 찍네?
아니, 아니, 꽤 많아.
어 잘 찍네.
많은데?
그 다음에 이제 추가적으로 뮤탈을만 계속 지금 찍고 있거든요.
더 털어야 돼.
어?
어, 아, 잠깐만.
방금 픽사이랑 큰데?
아, 근데 이런 느낌으로 터는 거는 좀 빡세 보이는데?
네.
약간 이게 터렛 깨지면서 터는 거 아니면 난 좀 어려워 보이는데.
아, 그러니까 뭔가, 아, 그러니까 뭔가 십창을 내야 되는데, 그치? 한 군데?
음.
어,
그러니까 출혈 사태를 내야 돼.
멀티가 너무 느린데?
어 해처리 너무 느려 지금.
아, 너무 느린데. 삼 회시 너무 느려, 이거 솔직히. 말이 안 돼. 이거 지금 원래 완성돼 있고 가스 짓고 있어야 되나? 아니면 가스 캐던지. 가스 왜, 가스 와, 이제 짓고 있던지.
이거 이거 어쩔 수 없다. 마린 마린 겁나 자르는 수밖에 없어 이거.
어, 근데 여기, 여기 저거, 저거 뭐야? 저 지형 있을 때?
구조물.
정했을 때?
어. 저 뭐 헬스장이야?
<laughs>
저 뭐야? 뭐 이상하게 생겼네? 저 무슨 구조물이냐, 저거?
어어어.
어?
어,
오, 잠깐만.
어어어.
아니 잘 안 잘려.
어, 컨, 짤 쳐야 되는데 계속?
어 여긴 좋다.
어디든?
여기 여기. 아 투터리 완성됐어 근데.
어, 이거, 이거, 이거 깨자.
아, 근데 달리잖아, 이러면 일단.
깨, 깨, 깨.
아, 근데 잠깐만. 아, 너무 많이 맞는데?
아 잘 못 깬다.
근데 어차피 빼야 돼.
아, 근데 그래도 일단.
뮤탈 빼야 되잖아, 근데 어차피 이게.
아니, 근데 앞마당에 투성클 있어가지고, 그래도 여유가 있어.
어 빼긴 빼야 돼. 빼긴 빼야 돼.
아, 그러니까 좀 버티다가 좀 더 털다가 가기.
어, 어. 아니면 성털을 해버리든가.
나가고 있어요.
어?
어?
성털한다.
배양 잡고 성털해봐.
성털 해버리자. 아, 성털 해버리면 괜찮은.
아, 뮤탈 그냥 다, 아, 뮤탈 달려, 이제 달려야 돼. 이제, 이제 달려야 돼.
아 뮤탈.
아, 아니, 잠깐만.
아, 아 이러면 안 좋아. 안 좋아 안 좋아. 이러면 안 좋아 안 좋아.
아, 성털한다, 이제. 이제 성털하는데.
아 너무 늦었는데? 털었어야 되는데 지금?
아, 근데 발, 이거 발키리 뜨면 그, 그냥 끝인데?
어 발길 뜨면 져 진짜.
빨리 털어야 돼, 빨리!
아, 털만해. 근데 이거 십일 뮤탈이라 털에 다 깨야 될 것 같은데? 마린 여기 있을 때?
어, 네 개인데?
지금은 주는
그래도 조금 편하지.
아, 근데 나는 안, 아, 이거 barrack 쪽 해야 되지 않았어?
근데 터렛 털면, 근데 공일업이랑
쓰리가스를 포기한 거예요, 지금.
일단 집착 내야 돼, 진짜 여기서.
다 끝내야 돼 여기 그냥 이거.
진짜.
어?
근데 뮤탈 세다.
잘 털고 있긴 하다?
근데 잘 털었다 이거.
어, 뮤탈 세다. 어,
공일업 돼서 개센데 근데 뮤탈?
어, 세긴 해.
뭐 뮤탈 뭐야?
터렛이, 아니, 터렛이 왜 저기 하나 있냐?
어, 씨발 터렛 여기 있어? 아, 터렛 저기 있어? barrack 오른쪽에?
아까 급해가지고 지었어.
네.
와, 저게 오히려 thank you.
저기 하나가 있네.
아, 잠깐만, 저거 없었으면 그치?
어,
네,
어.
본진 가는.
마린짤 계속 했을 텐데 저게 있네?
못 돌리게 만들어야 됩니다.
어, 근데 테란
어,
깨야 돼. 근데 해야
서플 막힌다.
마린?
돼, 해야 돼, 해야 돼, 해야 돼.
발키리 아직 뜨려면 멀었거든? 좀 더 털면은.
털, 어, 잠깐, 터렛 안 좋은데?
와, 여기는 만찬입니다.
아, 근데 좀 많이 털린다, 이제는.
만찬.
많이 터는데? 그리고 여기
발키리가 이제 컨트롤
음.
지형 안 좋아. 건물 안 좋아, 테란.
타워 누르면 발키리가 찍힐 텐데
아, 이러면은 이제
털었다, 털었다.
지금은 생산되기 전까지
저 괜찮다.
음, 너무 털린다 이거에.
이곳에서 마린도 잡아먹고 메딕이 없어서
마린
이겼다, 이겼,
생marine이에요.
공업이 안 돼. 그리고 지금 보니까
이겼네.
에스씨브이 다 도망가야 됩니다.
끝났다 이거.
끝났네.
다 도망가야 돼요.
와, 잘 털었다 이거.
아, 근데 잘하시는데?
끝났네, 게임이 그냥.
네.
근데 그렇게 막,
어, 잘 거 때려 command.
병력이 돌아와야죠.
이거
밖에 나와
그렇게 막
긴장했어.
병력이.
못한다는 느낌은 안 들긴 하는데.
어, 그니까.
음.
지금 hatchery 하나 지금 깨고 좀 돌아오는데 피해가 좀 계속 누적되고 있어요.
이러고 히로 그거네. 디파 쇼부.
근데 이런 거 보면 십오 콤이 더 나은 것 같기도 하고.
음, 십오 콤이 좋아.
오, 세 마리로.
이게 수비 병력이 아예 돌아와야 돼요.
와, 저거 다 빨핀가 보다, 에스씨비.
자꾸 나가 있는 병력이 있는데
와, 개 털렸다, 진짜.
개 털렸다,
그냥 돌아와서
와.
이거 진짜.
안정적으로 앞마당에 터렛 발키리 나올 때까지 지키는 게 급선무죠.
나 십오 컴 안 해가지고 맨날 시청자들이 맨날 나한테 뭐 한 게임만 지면 옛날 개념이라서 안 된다고 맨날 이래, 이런, 이런, 이런 멘트 때렸다니까.
네, 발키리 나타나면 스카웃해서 잡아먹겠다고 계속 지금은 와, 앞마당은 거의 흉가가 됐습니다.
<laughs>
아, 영호가 지금 하면 그게 지금 메타지.
자원 채취 지금 문제가 생겨요. lurker 전진해도
이제 슬슬 근데 십오 콤 따라하는 애들 있어, 지금. 벌써 유영진은 따라하고 있어.
음, 십오 컴이 좋아. 십오 컴이 좋아 진짜로.
아, 영진이 형은 그냥 그거 아니야?
어, 내 거 일단 따라하고 봐.
종교 아니야, 이 영호?
<laughs> 이영
거의?
어, 맞아.
광시, 아, 발키리.
너무 많이 익혔어요.
근데 그게 이제 우리 대학교에서 영진이 형한테 배운 애들 좀 있는데
네, lurker 전진하죠.
어.
그게 비방에서도 그랬대. 이영호 유튜브 보라고.
<laughs> 어, 그게, 그게
<laughs> 여자애들한테.
앞마당 쪽에 앞마당 쪽은 지금은
맞지.
그게 맞긴 하지.
저 병력이 나가면은 앞마당을 못 지켜요.
아, 끝났다.
아, 근데 좀 위험하긴 했다, 이거 진짜.
네, 여기에서 그냥 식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어, 위험했어 JD 진짜. 이렇게 안 했으면.
셌어.
상태에서 러커가 그냥 언덕 하고 있다가 defiler 더해주면 저 언덕 쪽에서 전진해버리면 됩니다.
테란이 나는 근데 맘에가 열한 시 가는 거 반, 반만 빨리 뺐어도 빡세단 마인드.
음, 반반 나누기.
아, 그냥 움직임, 읽- 움직임 읽고 보내고 막, 막으러 오기?
어, 어, 딱 보고. 왜냐면 열한 시에서 저기 센터 뮤탈이 그냥 세 시로 가는 느낌이었잖아, 방향이.
발키리
그래가지고 그거, 그거 이제 딱 보고 빼야 되는데, 원래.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는 길, 오, 그러니까 가는 길에 안 만나면 보낸 거니까.
맞아.
그때 보내면, 바로
아,
어어어어.
보내면 되지.
아, 아, 발키리까지.
아!
긴장 많이 했다, 근데.
아, 아쉽다. 이분 잘하시는데. 근데 JD.